윤 팀장 말인데요. 아직 나이도 어리고 한데 바로 이사회 표를 가지는 게 괜찮을지.
아, 그래가 뭐 얼마이가?
아니요, 뭐 제가 그렇다는 건 아니고요. 임원들이 좀 그럴 수가 있어서요. 아무래도 이사회를 한번 소집을 하시는 게 어떨지.
그러면 이사에서 안 된다 하면 내가 이까닥 뒤집어야 돼.
아니요, 그렇진 않습니다.
아, 저 뭐야?
예.
니는 있잖아. 그거 신경 쓸 게 아니고 우리 건설 팔아먹었다 아이가.
예.
그래가 내 뭐 아파트 하면 다시 집 올라 하는데 네 생각을 했잖아.
예?
야, 봐라, 와 그리 놀래노 그래. 내 아파트 짓는 거는 눈 감고도 짓는다 아이가.
아, 예. 뭐, 그거야 제가 뭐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근데 저희가 건설을 팔아버려서.
그래. 그러니까 다시 새로 시작하자는 기지.
아니요, 그게 안 됩니다. 저 동종업을 다시 못하는 조항이 걸려 있어서요.
얼마나?
그 확인을 해봐야겠지만 5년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우야, 씨. 그래. 그 뭐 단대 한번 알아봐. 내가 잘 키우가 다시 인수하고로.
예?
어, 안 되겠나? 아, 그하고 누구 걸마 지금 뭐하노?
누구 말씀하시는지.
막 이래 생긴 애 있잖아. 이렇게 그래.
그거 빨리 치워, 그거. 거기도. Hurry, hurry, hurry up. 야야야야, 그거 빨리 치워, 그거. 야! 그거 치워! 그거, 빨리 치워, 그거. 야! 야! 그거 치워, 그거. 뭐야, 이거? 야! 형님! 야! 너 화이바 쓰고 진짜 오랜만에 본다? 야, 써나 이윤민이 안 죽었구만. 아유, 형님! 아, 이거, 야, 이거. 고생 많다.
No name base가 뭐예요?
No name, 말 그대로예요. 매수자가 누구인지 밝히지 않는 걸 no name base라고 해요.
그래도 되는 거예요?
그렇게들 많이 해요. 뭐 매수자가 큰 기업이거나 특정 회사가 꼭 필요한 상황이거나 하는 정보를 들키면 상대가 가격을 올려서 부를 수도 있으니까요.
그럼 끝까지 이름을 숨겨요?
아니요. 우리가 팔겠다고 하면 상대도 나와야죠.
네, 이사님. 골프장 매각 진행하려고 합니다.
아, 그럼 MOU 먼저 체결하실까요?
매수자도 나오시는 거죠?
아, 예, 그래야죠. 아, 근데 골프장에서 보자고 하시네요.
그린뷰에서요?
예, 성격이 급하셔가지고 골프장을 직접 보시겠다네요.
네, 그러시죠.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이번 딜이 마무리되면 저는 이사회에 들어가게 되는데요. 기존의 임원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궁금해서요.
신고식이라도 할까 봐. 자네가 지금 하는 일이 산인의 상처를 도려내는 건데 회장님께서는 잘하고 있다고 칭찬을 하신 셈이니까 임원들 사이에서는 꽤나 큰 일이지. 근데 지금 상황이 자네한테 불리한 것 같진 않아서 자네 그냥 하던 대로 하시게.
네. 네, 최 이사님. 저희 도착했습니다.
아, 예, 팀장님. <laughs> 아, 저희는 진즉에 도착했는데 라운딩 돌고 있어요.
아, 그럼 로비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한참 걸릴 것 같은데 이쪽으로 오실래요? 캐디 보낼게요.
그럼 다음에 작성하시죠.
아니요, 우리 대표님도 죄송하다고 오늘 꼭 인사드리고 사인하고 싶다고 하십니다.
이건 아니지 않아요?
그러게, 아무리 사는 쪽이 갑이라고 해도 그렇지. 너무하네.
아유, 죄송합니다. 여기까지 오시라고 하고.
가시죠. 티샷 방해하면 안 되니까.
나이스!
아이고, 오랜만입니다, 팀장님.
네.
둘이 구면이지? 모르셨나? 이거 내가 살건데.
그러시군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내가 잘 부탁드려야지. 싸게 좀 삽시다.
골프는 그만하실까요?
안 돼. 지금 내가 이기고 있는데. <laughs> 형님, 아, 팀장님 울어요.
뭐 오해는 하지 말고. 아, 이 대표가 나랑 원체 막역하니까 이 대표 그만두고도 종종 봤거든. 골프도 같이 치고. 아, 근데 이놈이 지가 사려고 하는 골프장이 있다고 꼭 한번 같이 가보자는 거야. 괜찮은지 봐달라고. <laughs>
저희가 골프장을 매각하려 한다는 것도 알고 계셨을 텐데요.
아, 그래서 내가 오해하지 말라고 했잖아. 아, 나도 진짜 와서 알았다니까? 아이씨. 아, 저 이 대표 나오네. 저놈이 되게 성격이 시원시원해서 딜할 때 오히려 좋아. 말 안 들으면 나한테 얘기하고 뭐 내 말이 뭐 꼼짝 못하니까. 야, 뭐 그럼 두 분이 얘기 나누십시오. 나 먼저 간다.
아, 가시게? 한잔 안 하시고?
아이고, 이 대표. 그 운동하고 술 마시면 그 말짱 도루묵이야. 그럴 거면 시작을 말아야지. 그지? 윤 팀장, 임원 달기 쉽지 않다. 어?
들어가십시오.
이야, 오랜만에 운동했더니 몸이 가볍구나. 가벼워요.
대표님, 이번 딜을 no name base로 진행하신 이유가 있으신가요?
야, 이런 정보 새나가면 누군가 주가 조작 해먹을까 봐.
네, 그럴 수 있죠. 인수 의향은 확실하신 거고요.
확실하다니까? 오늘 사인하는 날 아니야?
예, 맞습니다.
검토하고 드리겠습니다.
아직 인턴이야?
네.
이게 그거지? 우리가 딜한 거 비밀로 해야 되고 자료에 사기치면 안 되고.
예.
이건 뭐 알아서 잘 썼겠지. 대한민국 최고 로펌에서 쓴 건데. 응? 우리 변호사님은 뭘 또 그렇게 꼼꼼히 봐? 내가 사기칠까 봐?
네?
검토하시고 쟤한테 주세요.
네, 제가 챙겨놓겠습니다.
자, 그럼 실사 들어갑시다.
몇 기예요?
아, 저 42기입니다.
나 38기 강민호.
오순영입니다.
이 딜 하실 건가요?
해야죠. 못할 거 있나요?
빈틈없이 준비하자.
네.
과장님, 서류 실사 좀.
네, 최근 10년까지 재무제표 관련 자료를 체크하겠습니다.
10년이나요?
네, 회계 관련 서류들은 보존기간이 10년이거든요.
2015년 재무자료들입니다.
이거 2016년이요.
네.
아, 근데 이거 언제 다 봐요?
금방?
현장은 진수 씨가 좀.
네, 내일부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아, 일단 밥 먹자. 따라와.
아닙니다.
따라와.
맛있게 드십시오.
아, 저 혹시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아, 저 그게요. 어, 그림을, 예.
실사가 시작되면 아무래도 직원들이 동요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예, 제가 설명하겠습니다.
직원 중에 친구분도 계실 텐데 괜찮으시겠어요?
그래서 제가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저희 그린뷰 CC를 인수하는 곳은 외국계 펀드입니다. 산인 출신의 이윤민 대표가 이 인수 과정의 대표자로 있고요. 추후 운영도 직접 하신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산인 출신이다 보니까 애착이 남다르지 않을까. <laughs> 아, <laughs> 이미 보셨군요.
너무 무서워 보이시던데. 이거 다 자르는 거 아니야?
아니요. 골프장은 계속 운영될 거여가지고요. 직원분들 승계하는 게 매수자 조건입니다.
그래놓고 자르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직원분들을 대량으로 해고하게 되면 그 골프장 운영되는 게 문제가 있어서요. 그럴 거면은 이 골프장 사지도 않았겠죠. 잘해보려고 사는 거니까요. 사실은 산인 본사에서 그린뷰에 대한 적극적인 투자가 이루어지지 못한 측면이 있는데요. 새로운 곳에서 인수하게 되면 신규 투자도 활발하게 이루어질 거고 또 복지도 지금보다 훨씬 더 좋아질 겁니다. 그 부분에 있어서도 저희도 매각 조건으로 확실히 관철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그 앞에 있는 서류들 읽어보시고요. 질문 있으시면 저에게 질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볼! 어이, 일로 와봐.
네?
코스가 이게 맞아? 설계가 잘못된 거 아니야?
아, 대표님이 잘못 치신 것 같은.
어?
어우, 저게 뭐야?
저희 코스는 BA 골프 디자인에서 설계한 것이고요. 2019년 한국 베스트 코스로 뽑힌 적도 있습니다. 고객님들도 꽤 만족하고 계시고요.
그래도 이게 그린이 저쪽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대표님, 그 코스 사이에 20m 간격을 둬야 합니다. 안전사고 문제가 있어서요. 그래서 대표님 말씀하신 대로 하게 되면 불법이 됩니다.
오케이.
38. 이거 봐. 38대밖에 없잖아. 어? 여기에 적혀 있는 건 52대거든? 이거 일부러 속이려고 그런 거야?
아니요, 대표님. 지금 라운딩을 돌고 있는 카트도 있어서요.
그럼 지금 몇 대가 나가 있다는 거야?
14대입니다.
자, 저기 한 대 더 들어옵니다. 이제 13대입니다. 자, 차 조심하세요. 자, 카트 들어옵니다.
내가 나가서 세볼까?
그러실 필요 없고요. 여기 보시면 전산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됐어. 카트가 너무 낡았다.
네, 그 부분은 이미 감가상각에 반영되어 있습니다.
참, 다들 열심히네. 어? 좀 배워요. 에? 네.
아, 피곤해.
너무 싫었어요.
그래도 우리 잘 끝낸 것 같은데요.
친구야, 끝나다니.
사무실 들어가서 일해야죠. 가시죠.
해야죠.
자, 과장님 오른쪽.